캐나다 밴쿠버 인근에 많은 한국 마트가 있지만 저는 오늘 Kim'sMart라고 버나비 지역에 있습니다.
왜? 라면 어, 이거 군대에서 먹는 거 아니야?
불닭볶음면 같은데 가격이 굉장히 싸네요.
아, 이게 너구리. 아, 이거 이거지?
그리고 신라면 너구리가 두 개에 구 달러.
이게 구 달러.
이 팩이 다른 데서는 하나에 구 달러인데, 그리고 참기름도 엄청 싸요.
살까? 아, 이게 할인되는데? 삼 달러. 일 리터가 이건데, 근데 이 리터는 더, 더 싸.
김치까지도 야, 이 리터에 십오 리터?
그럼 어찌해야 돼?
일 리터에 거의 십 리터 넘던데.
뭐야, 재료는?
초록 매실 아들이 샀고요. 자, 라면을 직접 끓여 보겠습니다.
캐나다에서 산 너구리.
너구리
다시마 같은 거 없네.
어, 다시마가 없네.
안에 다시마가 없네요.
너무 빨아?
그게 좀 다르고,
뭔가 얇아.
한국 거보다 얇아?
응, 이상해.
면
두꺼운데?
아니야, 사기당했어.
굵기는 조금 더 얇은 것 같고요.
일단 오케이.
어, 다른.
물 조절 실패.
하.
저, 저기다 바로 넣으면 안 돼.
자, 다 끓여 봤습니다.
받침.
몰라, 내가 지금 편견이 있어서 그런가? 여기 낯, 낯선 냄새 나지? 불안하네.
자, 이렇게 널쩍한 그릇에 한번 담아 봤어요.
어, 무서워. 오.
김치, 코스트코에서 샀던 김치 아껴 먹고 있습니다.
너구리 같지 않아, 이상하다, 뭔가.
<laughs>
음. 엄청 짜.